이거 PC에서 처음 샀을 때 아이온이 끊기는 거예요.
예.
아이온이.
음.
그래서 왜 그러지 그랬더니 CPU를 바꿔보라서.
아니, 걔네들도 이미 거기서 CPU 얘기를 한 거면은 이미 알았다는 얘기잖아.
그쵸. 그때는
이미 업자들은 다 알고 있었을 거예요. 모를 수가 없어.
아이온은 근데 이제 최근 들어갖고 팅이 안 되고 그러니까 그 사람 부른 건데
음, 그 놈이 또 해먹고.
그래, 또 해먹으면 참 많이들 해먹네요. 저 한 명 두고
에휴,
세 명이 해먹었네. 나 이 컴퓨터 하나 가지고. 그래서 이거는 사장님 믿고 그냥 컴퓨터 아예 바꾸려고 마음 잡고 온 거예요.
예.
뭐.
아, 그러신 거구나.
네. CPU가 나갈지는 몰랐어요. 제발 CPU만 아니게. CPU가 비싸잖아요.
비싸죠.
CPU만 아니길 했는데.
다행히 남아있으니까.
그럼
이거 슈퍼플라이어? 이거 750이면은 한 10만원 갈걸요? 얘네?
오, FC 파워만 힘을 줬네. <laughs> 일단 터지지만 않게 해줬네. 다른 사람이 전화가 갈 거래요. 그래서 쎄한데 이거 그랬는데 뭐 이러지도 않아요. 수리기사입니다 이래요. 아, 그러세요? 이러고 불렀는데 그러고 고친 건데.
그러니까 그게 문제. 고치더라도 부품을 어느 정도 되는 것들을 갖다가 쓰면은 그래 뭐 그럴 수 있다라고 치는데 부품도 안 좋은 거 써. 그러면서 돈은 돈대로 더 받아 먹어.
꼼꼼하게 뭐 잡아주는 것도 없고 손님이 다 잡아야 되고.
그러니까 드라이버도 안 잡아먹고.
네.